오늘 떠볼 수세미는 망고스틴 수세미입니다. 여기 부분이 굉장히 올록볼록하고 예쁘죠? 입체감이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자, 이 부분을 팝콘뜨기를 해서 이렇게 예쁜 수세미를 만들어 볼게요. 자, 매직링을 만들어서 해볼게요. 이렇게 걸어서 그 다음에 이 구멍 안에 여섯 개 짧은뜨기 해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해주시고 이 부분을 좀 잡아당겨서 이렇게 모아주시고 첫 번째 빼뜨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두 번째는 여기 짧은뜨기 한 이 사이사이에 어 이제 한길 긴뜨기 다섯 코 모아 팝콘뜨기를 해볼 거예요. 자, 쓰면은 요 사슬 코에 한길 긴뜨기 다섯 코 모아 팝콘뜨기를 해볼 거예요. 여기 부분이 너무 멀어서 옆으로 빼뜨기 한번 해주고 사슬코를 해볼게요. 하나, 둘, 셋. 세 개 기둥 살리고 한길 긴뜨기 하나, 둘, 셋, 넷. 지금 한 코에 한 개의 긴뜨기 네 개랑 기둥 사슬코 세 개에서 기둥까지 만든 거예요. 요만큼 한 코에. 그 다음에 이거를 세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다섯 번째 이렇게 꽂은 다음에 여기 부분에 다시 걸어주세요. 그 다음에 한 번 이렇게 빼주시면 이렇게 오므라들어요. 이 상태에서 사슬 세 개, 하나, 둘, 세 개. 그 다음 옆에 코에 또 한길 긴뜨기 다섯 개 걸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계속 같은 코에 이렇게 다섯 개를 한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번째에 꽂아서 이어 걸어주세요. 그 다음에 살짝 오므리면서 이렇게 빼주시고 사슬 세 개. 하나, 둘, 셋. 그러면 이렇게 모양이 오므라들죠. 그리고 또 옆에 한길 긴뜨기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러면 여기서부터 하나, 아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꽂아서 사슬코 하나, 둘, 셋. 이렇게 점점 오므라들죠? 이렇게 여섯 개 해주시면 돼요. 여기까지 떠볼게요. 팝콘뜨기 여섯 개가 됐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번 빼뜨기는 여기, 여기 부분에 해줄게요. 빼뜨기를 하고 그 다음에 사슬코 세 개, 하나, 둘, 세 개. 이거 보시면은 여기 사이사이에 요런 부분이 있어요. 여기 아까 사슬코 세 개씩 해서 이어준 이 부분에 이제 팝콘뜨기 두 개씩 해줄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쪽은 너무 이쪽 기울어져서 바로 옆으로 이동해서 해볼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됐고 여기에서부터 사슬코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꽂아서 처음처럼 이렇게 오므려 주시면 돼요. 그리고 또 사슬 세 개, 하나, 둘, 셋 하고 그 자리에 다시 해주시면 돼요. 조금 옆으로 밀면 자리가 또 생겨요. 여기 자리에 하나 더 해주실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여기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꽂아서 둘, 셋. 그러면 여기 사이에 이렇게 팝콘뜨기가 두 개씩 들어가요. 다시 해볼게요. 또 옆에 요 부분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꽂아서 하나, 둘, 셋. 그리고 같은 자리에 팝콘뜨기 하나 더 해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꽂아서 하나, 둘, 셋. 이렇게. 그러면 한 자리에 팝콘이 두 개씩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떠볼게요. 여기 사이에 팝콘뜨기를 두 개씩 해줬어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열두 개까지 왔고, 이제 여기에 빼뜨기를 해주시면 돼요. 자, 굉장히 입체적으로 잘 만들어졌죠? 바로 이 부분입니다. 이제 여기 부분을 해볼게요. 자, 이것도 여기 사이에 한길 긴뜨기를 이용해서 해볼 건데요. 여기 부분에 해볼게요. 하나, 둘, 셋. 세 개 해주시고 요 안에 한길 긴뜨기 어, 총 네 개를 해주시면 돼요. 지금 기둥 세웠고, 그러면 한번 돌려서 여기 부분에 하나, 둘, 셋. 기둥 포함해서 총 네 개예요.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옆으로 또 이동을 해서 한번 걸어서 뒷부분에 이 부분이 있죠? 여기에 한길 긴뜨기 네 번을 해주십니다. 하나, 둘, 셋, 넷. 자, 이렇게. 자, 여기 부분마다 한개 긴뜨기 네 개씩 해주시면 돼요. 여기 끝까지 떠볼게요. 여기까지 됐으면 여기 이제 사슬 세 개, 하나, 둘, 셋 해주고, 여기에서는 이제 한개 긴뜨기 세 개랑 한개 긴뜨기 두 코 모아뜨기를 할 거예요. 자, 여기가 이제 네 개 부분 있었죠? 여기에 한개 긴뜨기 한 번, 두 번, 세 번 해주고 마지막 코에 모아뜨기 두 번. 자, 그 다음에 한번 감아서 두 번째 코에 이렇게. 그럼 여기가 하나, 둘, 셋, 여기가 세 번째. 그리고 마지막 코, 요 부분에 한개 긴뜨기 두 코 모아뜨기 한번 하고 하고 같은 코에 한번 그대로 더 한 번 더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다섯 코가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코. 한번 감아서 옆에도 하나, 둘, 셋. 세 개는 한 번씩 떠주시고 마지막 코에 두 번 떠주시면 돼요. 하나, 같은 자리에 한 번 더. 그러면 다섯 코가 돼요. 이렇게 옆에도 한번 감아서 첫 번째 코에 하나, 둘, 셋 뜨시고 마지막 네 번째는 모아뜨기 해주시면 돼요. 한 번 감아서 같은 코에 두 번. 자, 이렇게 여기에는 네 번, 위에는 다섯 번 이렇게 해서 떠주시면 돼요. 여기까지 떠올게요. 자, 여기까지 쭉 떴어요. 모양 굉장히 예쁘죠? 마지막 여기 빼뜨기만 이제 해주시면 돼요. 옆에 옆에 부분에. 이 상태도 굉장히 예쁜데 여기에 테두리를 좀 했어요. 그랬더니 조금 포인트가 되는 것 같고 좀 더 예쁜 것 같아서 거기까지 해볼게요. 빼뜨기 한 부분을 이렇게 자르고 이렇게 모양이 됐죠? 여기에 아까 처음에 사용했던 이 실로 해줄 건데 한번 해주고 옆에 짧은뜨기 해줄게요. 이렇게 짧은뜨기. 그 다음에 사슬코 세 개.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사슬코 대략 한 세 번째, 하나, 둘, 셋, 세 번째 부분에 이렇게 짧은뜨기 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사슬코 또 세 개. 하나, 둘, 셋. 사슬코는 헐렁하게 해주시고 짧은뜨기는 좀 이렇게 단단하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사슬코 세 번째 자리에 이렇게 짧은뜨기.
사슬코 세 개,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세 번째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테두리를 해주면 훨씬 포인트 느낌이 나서 예쁘더라고요. 일, 이, 삼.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여기 이렇게 하나, 둘, 셋. 제가 원래는 이 코바늘 말고 노란색 코바늘을 좋아하는데 저희 아들이 만졌는지 아무리 찾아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주황색 코바늘로 했더니 손에 익지 않아서 조금 어색해요. 자꾸 헛손질이 나오네요. 이렇게 하나, 둘, 셋. 저희 아들이 초등학생인데 이 수세미 뜨는 걸 굉장히 신기해요. 그래서 학교 갔다 돌아오면 뭐 떴냐고 이제 확인하고 다 만져보고 막 그러거든요. 그러다가 바늘을 어디에 놓은 것 같아요. 학교 갔다 오면 물어봐서 바늘을 찾아야겠어요. <laughs> 자, 이런 식으로 하면 훨씬 예뻐요. 자, 여기까지 떠볼게요. 자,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 오, 굉장히 입체적으로 예쁘게 잘 떠졌고요. 수세미 실로 하면 훨씬 크고 이렇게 사이즈 차이가 많이 나죠? <laughs> 이렇게 떠주시면 돼요.